또 테슬라 주식 얘기 좀 해볼까요? 어, 제가 요즘 취미생활로 주식 유튜브도 좀 하고 있어가지고 그런가? <laughs> 병원 거 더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맨날 씨 쓰잘데기 없는 거 씨, 지금 <laughs> 주식 유튜버라고 앉아가지고 그냥, 제, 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 재미로. 음, 재미로 하는 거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 항상 한 귀로 흘리십시오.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있어요. 제가 하는 얘기는 그냥 허접하다. 그냥 가벼운 농담 정도로 생각하고 있으면 돼요. 아시죠? 뭐 제가 뭐 이쪽 전문가도 아니고 잘 몰라, 솔직히. 주식에 대해서 잘 안다라고 하는 건 되게 위험한 말이에요. 그렇지 않아? 워렌 버핏 정도 좀 되지 않는 이상, 그 피터 린치나 워렌 버핏? 어. 그리고 주식 하실 거면은 항상 워렌 버핏하고 피터 린치를 꼭 공부하십시오. 어, 그 두 분이 진짜로 대단한 사람이고 클래식하고 정석이에요. 예, 그거를 꼭 아셔야 돼요. 꼭 아셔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가 퍼하고 이피에스, 주당순이익, 뭐 이런 거를 모르고 주식을 산다라고 하면, 제가 아까 직원한테도 얘기했었는데 밥 먹다가, 가격표를 모르고 물건을 사는 거예요. 되게 황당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차트만 보고 막 얘기, 차트는 중요하긴 한데 차트는 사실 그냥 두 번째예요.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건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건 기업의 본체예요. 본체. 특히 내가 얘기했잖아. 가격표도 모르고 물건을 사는 게 말이 돼? 네. 황당하잖아요. 그게 이피에스, 주당순이익, 그 다음 퍼. 아, 이게 두 개가 그 회사의 가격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 정도는 좀 공부를 하시면서 하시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항상 제가 하는 얘기 또 씨엔비씨 가시면은 전 세계 금융정보의 기본은 거기 다 들어있습니다. 어, 하는 게 맞고, 그죠? 그리고 저는 유튜브 중에 김현석 월스트리트 나우, 저도 거의 매일 들어요. 어. 그거 꼭 들으세요. 어, 그 상당히 좋은, 무조건 다, 근데 항상 다 백 퍼센트 맞는 건 없어요. 맞는 건 없는데 시사 선택은 본인들이 다 하는 거고 상당히 좋은 사이트입니다. 예, 김현석 월스트리트, 월스트리트 나우, 이거 다 열심히 들으십시오. 시야가 좀 보여야 돼요. 그리고 항상 제가 역사 얘기하면서 저도 얘기했지만은 국사를 공부하기 전에 세계사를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너럴, 보편적인 걸 알고 그 다음에 한국의 특수한 상황을 이해를 하셔야지만 그 특수한 게 정확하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세계사를 모르고 한국사만 공부하면 편협해져. 아. 그리고 주식 공부도 마찬가지. 주식도 마찬가지. 주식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워렌 버핏, 피터 린치, 씨엔비씨 이런 일반 제너럴한 걸 아신 다음에 한국을 이, 국장을 보셔야 어, 좀 더 이해가 될 겁니다. 근데 저는 국장 좋게 생각 안 해요. 솔직히 자본주의의 꽃이 주식시장인데 자본주의의 꽃은 어디겠어? 미국이지. 예. 미국은 정말 철두철미하게 자본을 보호해 주는데 한국은 그렇지가 않아요. 맞지? 아, 근데 그게 꼭 나쁘다라고 얘기한 건 아니에요. 근데 주식 투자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한국 시장은 별로 좋은 시장이 아니다. 아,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아. 테슬라 또 농담 따먹기, 그 농담 따먹기야. 예, 그냥 썰 수준이야, 썰 수준. 예, 테슬라 제가 사백오십이 달러에 만 오천 몇백 주로 팔았어. 몇백 주는 기억도 안 나. 그죠? 만 오천은 기억나. 그래서 제가 한 오십억 가까이 차익 남기고 다 팔아 쳐버렸는데, 제가 주식을 아이엠에프 때 했었는데, 어, 가장 큰 수익을 낸 투자였습니다. 가장 큰 수익, 수익을 낸 투자고, 저는 막 몰빵을 쳐버려요. 몰빵했다는 얘기야, 쉽게 말하면. 몰빵한 거지 뭐. 그래서 돈을 그렇게 벌지. 맞습니까? 어. 한 이 년 정도 보유했었고. 그리고 근데 그 이 년 사이에 마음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 테슬라는 정말 변동성이 잡주야. 잡주 수준이고. 그리고 내가 제가 하나 맞춰볼까? 제가 지금 계속 취향이 맞더라고. 내가 하고 나서부터. 제가 십이월 때 파월 의장이 금리 올린다고 한 얘기 딱 듣고 그 다음에 다 팔아쳐버렸거든요. 아, 큰일 났다고. 보통 일이 아니다 싶어서 딱 팔아쳤는데, 아, 하여간. 근데 어제도 제가 예측치가 별로 안 좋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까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안 좋더라고. 와, 이렇게 안 좋나? 깜짝 놀랐어. 그래서 머스크도 독일 상황이 심각하다. 독일에서 한 번도 안 팔렸다는 얘기지 뭐. 근데 독일하고 프랑스가 보조금을 끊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가까이 판매량이 줄었다고 그러던데 되게 무서운 거예요, 그거. 어. 아, 그게 좀 겁나더라고. 미국이 보조금 끊을 거 아니야. 일월 이십일 날 트럼프 취임식이잖아. 그럼 이월 달부터 보조금 끊기면 테슬라 자동차 안 팔리면 어떡할 거야? 나 안 팔릴 것 같습니다. 내가 한 얘기가 아니고 트로이 테슬라이크, 네, X, 정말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얘기를 했더라고. 아마도 그거 생각하면 맞지 않을까요? 근데 맞는 것 같아. 어, 맞죠? 물론 자율주행이 대박나서 성공하면 되는데 이월 달에 성공하진 않을 거 아니야. 이월 달에 당장 성공할 것 같진 않은데? 어. 그러니까 이월 달이 문제지. 이월 달, 삼월 달. 폭락하는 거 아니야, 너? 제일 대박이 뭔지 알아요? 자동차가 안 팔리는 거야, 그냥. 작년보다 더 안 팔려. 그거 완전 막장이지. 그리고 숫자도 중요한데 테슬라의 그 자동차 팔 때 그 마진은 미국에서 거의 다 얻어요, 수익을. 중국이, 중국은 조금만 판매 대수만 많지 마진이 많이 안 남고 미국에서 많이 남거든요. 그 에프에스디나 이런 거 구매 많이 하니까. 근데 하여간 미국에서 만약에 판매량이 삼십 퍼센트 줄면 어떡할 거야? <laughs> 망하는 거지. 물론 뭐 요번에 신형 모델 주니퍼 출시하고, 그치? 사이버트럭도 대량 양산한다고 했고, 그다음 모델 Q도 나오죠. 근데 또 모르는 거야. 왜냐면 찝찝한 게 모델 X하고 S가 별로 안 팔렸어. 그러니까 비싼 차가 안 팔리더란 말이에요. 이십사 년도 사 분기에 모델 X하고 S가 별로 안 팔리더라고. 비싼 차가 안 팔렸어. 그러니까 돈에 민감하다는 얘기야. 보조금 안 나온 거 안 팔렸다는 얘기거든. 그리고 또 하나 찝찝한 게 보조금을 트럼프가 끊는다고 했기 때문에 살 사람들 미리 다 산 거, 다 샀을 거거든. 사람 심리가 그렇잖아. 좀 있으면 칠천칠백 달러 더 내라고 하는데 미리 안 땡겨서 안 사겠어? 미리 사겠지? 그랬는데도 그거밖에 안 팔린 거야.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얘기하기 무섭죠. 나 열나 무서운데? <laughs> 그래서 다 팔아줬지.
좀 무서워요, 저 솔직히. 그래서, 음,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는 작살 나는 거지 뭐. 자동차 판매대가 줄는 거예요. 예, 작년보다 도리어 늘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까, 막상 까보니까 안 팔려. 와, 그거 완전 쓰나미지. 망하는 거예요, 뭐. 망하는 거예요. 그건 뭐 주가 완전 폭락하겠지. 제가 맞춰볼까요? 안 좋은 쪽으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헛소리예요. 하지만 그냥 썰이에요. 이런 거예요. 제가 테슬라 삼백 달러만 제발 갔으면 원이었겠다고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삼백 달러만 가면? 어. 제발 삼백 달러. 어떨 때는 제발 이백 달러만 가도 좋겠다. 이랬다고요. 맞습니까? 제가 처음 샀을 때 한 삼백 달러쯤에 샀거든요, 제가. 그러다가 물타기 해가지고 낮, 낮춰진 건데, 사고 나서 삼 개월 만에 백 달러 찍던데? <laughs> 백 달러 찍더라고. 그리고 작년에 초반에 백삼십팔 달러인가? 저점이 그랬어. 그러다가 사백팔십 달러까지 올라갔던 거야. 엄청, 세 배가 넘게 올랐던 거지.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지금, 지금 물타기 하는 사람 되게 많을 것 같아. 그리고 판 사람도 별로 없을 거야. 왜냐면 사백팔십 달러를 받기 때문에 사백 달러까지 떨어지잖아? 너무 팔기가 아까워. 그거 먹어야 되거든. 너무 아깝잖아. 못 판다니까? 나처럼 팔고 나는 사람 나는 그렇게 많을 것 같지 않아. 못 팔았을 것 같아, 대부분. 들고 있을 거야, 아마. 물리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그리고 삼백팔십 달러, 삼백오십 달러, 삼백삼십 달러 되면 싸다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갖다 넣는 거지. 물타기 하는 거지. 그리고 대박. 자동차 안 팔려? 이백오십 달러, 이백이십 달러, 이백 달러 떨어지면 어떡할 거야. 그러지 말라는 법이 없어. 테슬라 완전 잡주라니까. 움직임이 잡주라고요. 물론 그 사이에 뭐 자율 주행이 성, 에프에스디가 무진장 많이 팔리고 유럽, 중국에서 허가가 나고 되게 많이 팔리고 막 로보택시가 나와서 출시했는데 인기가 막 넘쳐나. 그래서 막 타는 열광을 해. 뭐 그럼 또 얘 달라질 수도 있지. 근데 로보택시 출시했는데 사고 나면 어떡할 거야? <laughs> 그럼 이백 달러도 무너져? 로보택시 사고 났대. 인명사고 났대. 어떡할 거야? 뭐 어떻게 하나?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중에 그 일렉트로 김인가 그분 있어요. 어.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근데 그분도 사고 났잖아요. 에프에스디 맨날 그거. 물론 옛날 버전이에요. 옛날 버전 하다가 사고 나가지고 고생하셨더라고. 아, 어려운 거야. 어렵고. 사람들이 대부분 그래. 근데 삼백 달러, 내 생각에 삼백 달러에서 사백 달러 사이에 물타기 엄청 많이 할 것 같아. 사람들. 있는 돈 없는 돈. 다 갖다 끌어 쓰는 거지. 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제가 허접하다고 분명히 얘기했죠.
근데 그런 허접한 제 의견은 뭐냐면 삼백 달러까지 떨어질 때 물타기 하면 안 돼. 이백 달러까지 된 다음에 물타기. 그리고 반등해서 올라간다고? 그러면 올라가면 좋은 거지 뭐. 아니야? 제 말은 정답입니까? 주식시장에 정답은 없어. 누가 알아? 신이야? 어떻게 알아? 그치? 누가 하냐고. 아무도 몰라. 나도 그때 삼백 달러에 최고점 사가지고 삼 개월 만에 백 달러 됐다니까. <laughs> 아, 나 진짜, 씨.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랬다니까요. 혼자 잘난 척 다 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근데, 어, 사람들의 그 심리는 좀 그럴, 그렇게 움직일 확률이 많다는 거지. 내 느낌으로. 대부분 사람 다 거의, 그, 그러지 않나? 삼백 달러까지는 뭘 싸다고 엄청 많이 살걸? 어. 근데 이백 달러까지 떨어지잖아요? 아무도 안 사요. 왠 줄 아세요? 이백 달러까지 떨어졌다 그럴 때는 엄청나게 안 좋은 악재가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다 기브업한 상태거든. 엄두가 안 나는 거지. 난 그때 사야지. 아니, 나도 못 사는 거 아니야? 백오십 달러 되면 사야 되나? 음. 그런 거예요, 주식이라는 게. 그래서 그냥 뭐 재미나 썰입니다. 재미나 썰이니까 그냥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월 이십일 날 트럼프 취임식이고 일월 이십구일 날이 실적 발표 한다고 하는데 일월 이십구일 날 수익이 얼마나 났을까? 수익성이. 그게 참 궁금하네. 지금 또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에너지 저장 장치가 많이 팔렸으니까, 메가팩이 많이 팔렸으니까 수익성 좋을 거다 이렇게 또 얘기하기도 하고. 자동차 근데 할인을 많이 하면서 팔았단 말이야. 그게 또 많이 걸려. 어떻게 됐을까? 너무 궁금한데. 사트도 파운데이션 모델은 거의 다 팔았잖아. 그것도 포함됐나? 완전 괜찮나? 사트도 그래 돈 많이 못 벌었을 것 같은데. 아직 대량 생산이 아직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올해는 많이 벌 수 있겠지. 올해 많이 팔면. 아, 근데 약간 제일 무서운 건 보조금 폐지되고 자동차가 안 팔리는 거예요. 도리어 거꾸로 후진해버리는 거예요. 초기 때. 칠, 팔, 구월 달에 많이 팔 수도 있어. 그럼 다행이지. 그리고 또 변수가 금리가 만약에 계속 높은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 망한 거야. 예. 근데 파월이 이미 언지를 했잖아. 금리 많이 안 내릴 것처럼. 지켜봐야 된다고. 변수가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 트럼프가 만약에 나는 그 사람 엄포 놓은 게 아니라 진짜로 관세 부과할 것 같아. 관세 부과하면 인플레이션이 생기고 그러다 보면은 금리를 낮추긴 더 어려워져. 맞죠? 아, 나 할 것 같은데? 그 사람 엄포용 아니야. 월가에서는 엄포용이라고 생각하더라고. 저는 근데 트럼프의 마음이 전 좀 이해가 돼. 읽혀. 나 그 사람 마음이 보이는데 어떡하지? 내가 궁예인가? 관심수사야? 관심법으로 보느니라. 근데 그 사람 엄포용 아니야. 진짜 관세 부과할 것 같아. 근데 관세 부과하면은 인플레이션이 심해지고, 그리고 또 하나가 불체자 천삼백만 명을 동시에 추방시켜버린다고 했는데 그게 돈이 많이 들어요. 천삼백만 명 추방시킨다라는 거는 비용이 많이 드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조금 걱정이고, 어떻게 될까? 비용이 많이 드는 얘기는 국채 발행량이 늘어나고, 아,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엄청나게 올라갈 거란 얘기예요. 제가 그때 얘기했죠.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재앙이라고. 오 퍼센트 넘어가면 끝이야. 진짜로. 아마게돈이야, 아마게돈. 그렇게 되면 테슬라 이백 달러 가도 이상할 게 하나도 없어. 근데 왠지 그렇게 될 것 같지, 왜? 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허접하다고. 그러니까 삼백 달러 물렸다가 이 년 동안 개고생했지. <laughs> 다행히도 대권 테마주가 돼가지고 팔고 나왔지. 아, 모르겠다. 하여간 그래요. 이런 썰이니까 또 하시고. 근데 제가 근데 주식 관련된 거 쭉 찍어놓은 거 있거든요. 쭉 보세요. 보시면. 근데 요즘 거의 다 맞긴 하더라고, 내가 얘기한 거. 신기하게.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 알 수 없어. 근데 주식은 몰라. 누가 알아? 아무도 모르는 거야. 내가 십 년물 국채를 잘 유심히 보십시오. 유심히 보시고. 근데 어려워, 항상. 근데 물타기 신중하게 하세요. 삼백 달러만 돼도 물타기 할 사람 내 생각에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삼백팔십 달러, 삼백육십 달러, 삼백오십 달러, 삼백삼십 달러 막 환호하면서 막 수량, 물량을 늘려야 돼. 이때가 기회야. 하늘이 주신 기회야. 그래서 막 살 것 같아, 사람들. 제가 얘기했죠. 제발 삼백 달러만 한 번만 가게 해주세요. 제가 그게 얼마나 많이 빌었는데. <laughs> 예, 테슬라 그런 주식이에요.